와, 이렇게 무서운 질환인 만성신부전증에 그럼 혹시 치료법은 좀 어떻게 되나요? 이 질환은 완치는 가능한 건가요?
안타깝지만 완치는 어렵습니다. 이게 한번 손상된 신장 기능은 회복이 어렵고 어, 이제 치료의 핵심은 지금 현재 본인에게 남아있는 신장 기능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거랑 어, 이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는 데 있는데요. 어, 이렇게 신장이 나빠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기 위해서는 일단 만성질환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만성질환 관리 이외에도 어, 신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약물이나 음식 같은 것들 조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와, 근데 이게 평생을 투석 받아야 되는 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은데 그럼 만성신부전증을 좀 예방할 방법도 있나요?
아, 이제 우리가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성질환이 오지 않게 하는 게 어, 신장 기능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일 텐데요. 이제 규칙적인 생활 습관, 어, 그리고 꾸준한 운동, 어, 건강한 식단, 그리고 충분한 수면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이미 만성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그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게 콩팥 건강과도 아주 직결됩니다. 그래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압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당뇨가 있는 분들은 당뇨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그 외에 이제 다른 질환들이 있는 분들, 어, 앞서 말씀드린 고혈압, 당뇨 환자분들도 모두 정기적으로 검사를 병원에서 꼭 받으시는 게 좋으세요.
역시 미리미리 하는 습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 만성신부전증 환자한테 좀 좋은 식습관이나 아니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음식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만성신부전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싱겁게 드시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어, 싱겁게 드시는 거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식습관이긴 한데, 어, 만성신부전 환자분들 중에는 노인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 시, 단순히 싱겁게 드시라고 해, 해가지고는 음식을 오히려 잘 못 드시거나 이렇게 해서 나빠지는 경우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요즘은 노인분들께는 식사를 잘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싱겁게 드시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요. 그 외에도 단백질 섭취가 어, 신장에 과부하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어느 정도 제한을 해야 되는데, 어, 보통 본인 체중에서 영 점 구를 곱한 값을 우리가 그람으로 쳤을 때, 예를 들면 어, 칠십 킬로그램 환자라고 하면 영 점 구를 곱하면 이제 육십삼 그램 정도 단백질 하루에 섭취를 하면 된다고 나오는데요. 어, 러프하게 한 육십에서 육십오 그램 정도 하루에 섭취하시라 이렇게 보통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나 이런 걸 주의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어, 환자분들 상태에 따라서 그때그때 맞춰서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아, 요즘에 또 단백질 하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요. 이 단백질, 요즘에 우리 헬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예, 아무래도 헬스 하시는 분들이 프로틴도 굉장히 많이 섭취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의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운동을 이제 하시는 분들 중에 어, 이런 단백질 섭취량이 너무 과한데 어, 본인 신장 기능에 비해서 너무 과부하가 일어난 경우에 이걸로 인해서 콩팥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으세요.
아, 그럼 원래는 신장 기능이 괜찮았는데 이제 프로틴 때문에 점점 악화되는 경우가 있다는 건가요?
그런 경우들도 더러 볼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저도 사실 프로틴 챙겨 먹는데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네, 여러분 들으셨죠? 이 기회에 여러분들도 식단 관리 정말 잘 조절하셔야 합니다.